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문법 두 번째 시간 if 조건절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if 조건절은 말 그대로 if가 들어가면서 어떤 조건이 나오는 문장을 얘기를 하는데 예문을 통해서 먼저 알아보고 이해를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에 있는 문장을 먼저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If 만약에 you 네가 come 온다면 at 4 o'clock 만약에 네가 4시에 온다면 I 나는 will be happy 행복해질 것이다 3시부터 이런 문장이죠. 자, 만약에 네가 4시에 온다면 나는 3시부터 행복해질 것이다. 여러분 혹시 이 문장을 들어보신 적이 있나요? 좀 책을 좋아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익숙하실 수도 있는데요. 어린 왕자에 나온 그런 이야기인 거죠. 어린 왕자에서 이제 여우가 어린 왕자에게 이제 우리 친구가 되자 이렇게 말을 하면서 친구가 되었으니 매일 4시에 나를 만나러 와줘 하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만약 네가 4시에 온다면 나는 3시부터 행복해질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여기에 이제 우리가 오늘 공부하게 될 if 조건절이 등장을 해서 한번 소개를 해드려 보았고요. 자, 그럼 우리 if 조건절 모양과 의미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if 조건절은 if가 들어가고 주어 동사가 나오는 하나의 문장이 나오게 돼요. 하나의 문장. 내지는 절이라고 부르는 것이 if 뒤에 등장을 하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뒷부분에 콤마 뒤에도 주어가 나오고 조동사 will이 나오고 또 동사 원형 이렇게 오겠죠. 조동사가 오니까. 자, 여러분 그럼 이걸 해석하실 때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되는 거죠. 어떻게 하느냐? 만약 if가 들어가니까 만약이고 만약 이 주어 동사의 절이라면 만약 이거라면 어떻게 될 것이다. 주어가 동사 will이 들어가니까 할 것이다. 이렇게 이런 모양새인 문장들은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는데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여기에 이 예문이 좀 더 좋은 것 같아가지고 이 예문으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f 만약에 it rains 비가 온다면 tomorrow 만약에 내일 비가 온다라고 한다면 we will stay at home. 우리는 집에 머무를 것이다. 이러한 문장으로 우리가 해석할 수가 있는 거죠. 자, if가 나오니까 만약에 이런 의미가 되고 이 뒤에 나오는 내용에 대해서 만약에 이렇다면 어떻게 될 것이다. 이 뒷 내용에 나오는 거 될 것이다. 이런 문장이고 지금 읽고 이해하신 것처럼 하나의 조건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모양새의 문장을 if가 들어가면서 조건이 나오는 조건의 절이다. 그래서 if 조건절 문장이다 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if 조건절까지 여러분들 잘 써주세요. 여기까지 써주도록 하시면 되겠고요. 자, 하나만 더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자, 여러분, 우리 tomorrow라고 얘기하면 과거, 현재, 미래 중에 미래에 해당하죠. 미래. 내일은 오늘, 내일, 미래에 해당합니다. 자, 여러분, 근데요, 이렇게 if가 들어가는 조건절이 나오는 경우에는 미래임에도 불구하고 will과 같이 미래를 나타내는 조동사가 나오지 않고요. 대신에 s가 붙어서 3인칭 단수의 현재형이 등장을 하고 있어요. 자, 이게 if 조건절의 굉장히 중요한 특징입니다. 자, 우리 여기 시제에다가 이렇게 쓸게요. 여기 지우시고요.
이게 더 이해를 어렵게 해가지고 자, 이렇게 쓰세요. 조건에 if절은 어떻게 쓰인다? 무조건 현재형으로 쓰입니다. 조건의 if절은 현재형으로 쓰입니다. 자, 만약에 지금처럼 이렇게 미래의 시제가 나올 때조차도 우리가 현재형으로 동사를 써 주셔야 한다라는 게 if절의 굉장히 중요한 특징이에요. 그래서 여기 지금 동사의 현재 동사라고 제가 해둔 것이기도 하거든요. 이걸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 되겠습니다. 이건 좀 외워야 될 거예요. 자, 여러분. 조금만 더 설명을 해볼게요. 지금 설명하는 요 한 가지는 여러분이 그냥 넘겨도 괜찮아요. 자, 여러분, 우리 이렇게 마침표가 나오는 하나의 문장은요. 원래는 시제를 일치를 시켜야 돼요. 원래 앞문장과 뒷문장을 시제를 똑같이 만들어줘서 앞에가 현재면 뒤에도 현재, 앞에가 미래면 뒤에도 미래, 앞에가 과거면 뒤에도 과거 이런 식으로 만들어줘야 하는데 여기 보니까 뒷문장에 분명히 will이라는 미래 조동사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앞문장에 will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들어가지 않는다. Tomorrow라는 미래 시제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현재로 만들어준 것이 이런 if 조건절의 큰 특징이니 잘 알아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를 사실 시험에 내기가 너무 좋아요. 너무 시험 내기가 단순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빈번하게 출제가 되는 부분이니 여러분이 잘 아시면 좋겠고요. 자, 그럼 if 조건절 마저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요거 한번 해석해 볼게요. If you leave home earlier. 자, if니까 만약에 써보자, 얘들아. 만약 네가 집을 더 빨리 떠난다면 어떻게 될 것이다? You will catch the train. 너는 기차를 잡을 수 있을 것이다. 자, 만약에 뭐뭐 한다면에 해당하는 if 조건절이 등장하고 있는 거 여러분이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자, if절은 이렇게 통째로 문장 뒤에 올 수도 있어요. 의미는 똑같습니다. 자, 뭡니까 여기서는 만약 네가 운동을 규칙적으로 한다면 너는 건강해질 것이다. 그런 거죠. 만약 네가 규칙적으로 운동한다면 너는 건강해질 것이다. 마찬가지로 if 조건절이 등장을 하고 있고요. 자, 우리 요거는 한번 여러분이 직접 해석해 보세요. If you hear the news, you will be very happy. 영상 잠시 멈추고 해석해봐. 자, 여러분 잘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겠고요. 선생님하고 같이 해볼게요. 자, if you hear the news, 만약에 여기 나오는 뉴스 같은 경우는 뉴스도 되지만 소식을 얘기하는 거죠. 사실 우리가 TV에서 보는 뉴스도 전부 소식 아니겠습니까? 만약 네가 그 소식을 듣는다면 어떻게 될 것이다? 너는 아주 행복해질 것이다.
자, 이렇게 해석하는 거 여러분들 잘 이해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제 옆에 있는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1번부터 5번에 1번부터 6번에 4번까지 지금 한번 영상 멈추고 풀고 오시면 되겠고요. 네. 잠시 쉬었다가 선생님하고 답을 확인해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께서 문제를 풀고 왔을 거라고 제가 생각을 하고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If she, 만약에 그녀가 goes shopping, 쇼핑을 간다면 여기 동사 현재형으로 써줘야 하는 거죠. 만약에 그녀가 쇼핑을 간다면 I will go with her. 난 그녀랑 함께 갈 것이다. 자, 6번도 보도록 할게요. If you don't get up now. 만약 너 지금 일어나지 않는다면 너 어떻게 될까? You will be late for school. 학교에 지각할 것이다. 자, 두 번째 거. If you don't wear warm clothes. 따뜻한 옷을 입지 않는다면 너는 어떻게 될 것이다? You will catch a cold. 너는 감기 걸릴 것이다. 자, 세 번째. If you sleep only 3 hours at night. 밤에 3시간뿐이 안 잔다면 너는 어떻게 될까? 하루 종일 졸리겠죠. You will feel sleepy all day. 하루 종일 졸릴 것이다. 마지막 4번. If you go jogging every morning. 아침마다 조깅하러 간다면 you will get healthier. 너는 건강해질 것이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정리를 하실 수가 있겠죠? If 조건절 잘 이해하셨기를 바라고요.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 문장이니만큼 잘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수업 들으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오늘 공부한 것도 오늘 날짜와 함께 러닝로그에 잘 써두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